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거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노트부터 잠깐 보도록 할게요. 순환소수 0.555의 순환마디는 5죠. 그 다음에 0.2474747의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의 개수, 순환마디는 여기서 4와 7이니까 두 자릿수에서 2가 되겠고, 0.5151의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들은 지금 5, 1인데 얘를 더하면 6이죠. 그 다음에 18585에서 소수점 아래 100번째, 그러면 소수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에서 나누기 2를 했을 때 나머지가 0인 것과 나머지가 1인 것과 있다. 그래서 100번째는 나누기 2를 했을 때 나머지가 0이니까 8이 되겠다라고 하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1.713, 713 이렇게 될 건데, 여기서 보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자리 숫자를 보고 소수의 순환마디가 지금 세 자리니까 지금 7은 순환마디가, 아니, 7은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거, 얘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거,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 자리의 숫자들이 다 이런 7, 1, 3 중에 하나를 갖겠죠? 그러면 200이니까 나누기 3을 하면 나머지가 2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53147, 1.53147, 그 다음에 3147이 반복이 된다. 그래서 1, 2, 3, 4, 5, 6, 7, 8, 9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니까 소수점 아래 100번째 자리의 숫자, 지금 순환마디는 3147로 총 4자리죠. 그랬을 때 나머지가 2인 거, 나머지가 1인 거, 나머지가 0인 거, 나머지가 1인 거. 여기는 나머지가 3이네요. 그렇게 돼서 100번째는 나누기 4를 했을 때 나머지가 없으니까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0.23434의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들을 모두 더한 값, 순환마디는 3, 4니까 더하면 7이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거를 답과 연결을 하면 뭐가 나오냐면 수학은 아름다워가 나옵니다. 자, 이제 다음 여기서 보면은 순환소수로 먼저 간단하게 나타내고 소수의 소수점 아래 각 자리 숫자를 그림의 차례대로 선으로 연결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111분의 41은 999분의 369니까 얘는 순환마디를 369를 갖는 0.369369가 되겠고, 얘도 마찬가지로 9999에 928, 9, 45, 46, 1368이죠. 곱하기 9씩 하면, 그러면 1.368를 아, 잠깐만. 1.368이 아니라 0.1368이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369를 하면 3, 6, 9 이게 반복이 될 거고, 1368은 1, 3, 6, 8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 2번을 보면요. 어떤 분수를 소수로 간단하게 나타낸 뒤에 1의 규칙에 따라 선을 연결했더니 오른쪽 그림과 같았다. 답이 될 수 있는 분수를 한 가지만 구해보자 이렇게 되었는데 뭐부터 시작해본다고 할까요? 뭐 0, 8, 6, 4, 2 중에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저는 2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2가 연결이 되면 그 다음은 8이네. 그 다음에는 4가 되고, 그 다음엔 0이 되고, 그 다음엔 6이 된 다음에 다시 2로 돌아오는 2, 8, 4, 0, 6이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라고 했을 때 9, 9, 9, 9, 9 분의 2, 8, 4, 0, 6 이러한 숫자가, 이런 분수가 될 수 있다. 답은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자, 스스로 해결하기 풀어보도록 할게요. 0.112를 분수로 나타내면 지금 x를 0.112라고 했고 소수점을 앞으로 두 칸을 옮겨야지 순환마디가 똑같이 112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앞으로 두 칸을 옮겼으니까 12.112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100에서 1을 빼면 99x는 12.112112 똑같은 거니까 없어지죠. 그래서 12만 나와서 x는 99분의 12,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33분의 4가 되겠죠. 자, 2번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자, 1번은 보면 0.555를 x로 두고, 자, 순환마디를 소수점 아래의 숫자들을 똑같이 하려면 10배를 하면 되겠죠. 10x. 그래서 빼주면 9x는 5라서 x는 9분의 5다. 1번은 9분의 5. 2번은 얘는 0.3434 얘를 x라고 두고 3434가 될 수 있게끔 하려면 앞으로 두 칸을 움직여야 34.3434가 되겠죠. 앞으로 두 칸이니까 100x, 그러면 99x는 34가 돼서 얘는 뭐냐? 답이 99분의 34가 된다. 자, 3번 0.127127 얘가 반복이 된다. x. 그리고 127127이 또 가려면 앞으로 세 칸이 움직여야 되니까 1000x에서 빼줘야겠죠? 127.127127에서 빼주면 999x는 127, x는 999분의 127이다. 999분의 127.
4번 3.268, 268, 268이 반복이 된다. 얘를 x로 두고 268, 268이 반복이 될 수 있도록 하려면 앞으로 하나, 둘, 세 칸만큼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면 0이 3개가 되겠다. 빼주면 999x는 3268에서 3 뺀 거. 그래서 x는 999분의 3265가 된다. 999분의 3265. 자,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거는 어떻게 분수로 표현을 할 수가 있냐면 또 다른 방법은 공식을 이용을 하는 방법이에요. 공식을 이용을 한다는 것은 0.217177 이렇게 반복이 된다고 했을 때 분모는 소수점 아랫부분만 보면 돼요. 소수점 아랫부분 요것만 보고 어떻게 한다는 거냐면 지금 순환마디는 17인데 여기 앞에 있는 뭔가 숫자가 하나 더 있죠. 이거랑 같이 보면 순환마디에 해당하는 숫자들은 9를 쓰고 순환마디에 해당하지 않지만 소수점 아래 부분에 있는 수는 0을 써요. 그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하냐면 숫자 전체의 배열에서 순환마디 앞부분의 숫자 배열만큼 빼주면 돼요. 이게 뭔 말이냐면 숫자 배열은 지금 217, 217이니까 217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순환마디 앞에 부분 여기 0, 2가 있으니까 이만큼을 빼준다 이 소리예요. 그러면 990분의 215가 되고 얘를 기하분수로 나타내자면 198분의 43이 되겠죠? 자, 4번 순환소수 1.3333에 어떤 수를 곱해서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어떤 수를 곱해야 될까요? 자, 1.3333은요 분수로 나타내면 9분의 13에서 1 뺀 수, 즉 9분의 12, 약분하면 3분의 4가 돼요. 자, 이거 어떻게 나타내냐? 먼저 분모는 소수점 아랫부분에 소수점 아랫부분만 보고 순환마디에 해당하는 거는 9를 씁니다. 그 다음에 전체 배열에서 순환마디 앞부분 요거 1 빼서 13 빼기 1이에요. 자, 그래서 3분의 4가 되는데 3분의 4에 뭘 곱해야지 자연수가 될까? 뭘 곱해야 될까? 가장 작은 자연수는 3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는 9 이하의 자연수이고 그럼 한 자릿수란 얘기에 순환소수 1.a를 기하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3이다. 얘를 계산을 하면 뭘까?
1.AAA가 된다는 얘기인데 A는 한 자리를 의미를 해요. 자, 그랬을 때 9분의 1A 여기서 예를 들어서 1.2 이러면 9분의 12에서 1을 뺀 수가 분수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얘는 분모가 3이어야 된대요. 약분을 했을 때. 지금 분모가 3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죠. 그러려면 분자가 3의 배수가 돼주면 된다. 즉 9분의 10이나 9분의 15, 9분의 18은 안 되겠죠. 얘는 9분의 또 뭐 있을까? 21? 그러면 3분의 7이 되니까 9분의 24, 얘는 3분의 8이니까 되죠. 9분의 27, 얘는 또 안 되겠네. 자, 그럼 요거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1.3333을 해야 9분의 13에서 1 뺀 9분의 12가 될 거고, 얘는 1.6666을 해야 9분의 16에서 1 뺀 수가 될 거고, 얘는 9분의, 얘는 안 되겠죠. 9분의 21은. 그래서 얘 두 개 해서 A는 3과 6 두 개가 되겠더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9분의 7이죠. 0.7777 얘는. 그러면 A는 9분의 1일 거예요. 그죠? 9분의 1이라는 얘기는 0.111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 B분의 1은 3A일 때 라고 했으니까 3A는 9분의 3이 되니까 3분의 1이네. 아, 그럼 B는 3이다. 그러면 0.3333을 기하분수로 나타내면 9분의 3이니까 3분의 1이다. 그래서 답은 뭐다? 3분의 1이다. 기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0.323이라고 했을 때 소수점 아랫부분이 똑같이 하려면 소수점이 있는 거를 앞으로 두 칸을 옮겨야 되니까 100을 곱해주면 되겠죠? 100x에서 x 빼면 99x, 32, 그럼 99분의 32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순환소수를 기하분수로 나타내보자. 자, 9분의 4, 얘는 소수점 아랫부분을 보고 분모는 소수점 아랫부분만 보고 순환마디에 해당하는 거면 9를 쓰면 되고, 순환마디에 해당하지 않는데 앞에 뭔가 있다 그러면 0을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분자는 전체의 숫자의 배열에서 뭘 빼주면 되냐면 순환마디 앞부분에 숫자 배열을 빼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분모는 지금 순환마디만 세 자리가 있으니까 999분의 전체 배열 365가 되고요. 얘는 소수점 아랫부분만 봐서 분모를 써주고 전체 배열에서 순환마디 앞에 있는 이 1을 빼주면 99분의 122가 되겠죠? 얘는 9분의 128에서 11을 빼줘서 9분의 116이 됩니다. 자, 얘를 한번 풀어보자. 그랬을 때 x를 이렇게 뒀대요. 근데 2.3535가 되려면 앞으로 한 칸 이동해야 되니까 10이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235가 되려면 앞으로 하나, 둘, 세 칸 움직여야 되니까 0도 하나, 둘, 세 개만큼 빼줘서 1000에서 10을 빼면 990, 235에서 2를 빼면 232, x는 990분의 232다. 자, 다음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래요. 약분도 해야 되겠네. 자, 그럼 90분의 15에서 1 빼면 90분의 14인데 약분하면은 45분의 7. 90분의 46에서 4를 빼니까 90분의 42. 그래서 45분의 21. 약분하면 15분의 7. 자, 얘는 순환마디가 두 자리고 순환마디 앞에 하나가 있으니까 310이라는 숫자 배열에서 순환마디 앞에 0, 3을 빼주면 990에서 309 또 나누면 330분의 103. 그 다음에 얘는 소수점 아랫부분인데 소수점 아랫부분에 순환마디가 한 자리니까 9, 아닌 게 두 자리겠으니까 900. 전체 배열에서 순환마디 앞에 부분 1, 3, 4를 빼주면 900분의 1, 2, 1, 1이 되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기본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x는 1.37777인데 뭘 곱해야지 137.7777이 될까? 앞으로 두 칸을 이동을 해야 되겠네. 그럼 100을 곱해야 되겠네. 자, 가는 100이에요. 그 다음에 기역의 양변에 여기 기역 요거의 양변에 뭘 곱해야 13.7777이 될까? 앞으로 한 칸 이동해야 되네. 그러면 나는 10이네. 그러면 니은과 디귿을 빼면 100에서 10을 빼니까 90. 그 다음에 137에서 13을 빼면 120.
4 그러면 90분의 124가 되겠죠? 100, 10, 90 라가 틀렸네. 124니까. 그 다음에 2번 얘는 x는 0.8585 85. 자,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칸, 두 칸 이동해야 되니까 100x에서 85.8585 이렇게 소수점 아랫부분을 똑같이 맞춰주는 게 필요하다. 그럼 100x에서 x를 뺀 게 되겠죠? 그럼 답은 2번. 다음에 기하분수 요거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 요게 된다. 자, 그럼 얘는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0.83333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근데 기하분수 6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자고 했으니까 얘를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자, 일단 분모를 보려면 소수점 아랫부분을 봐야 되고, 순환마디가 한 자리고 순환마디가 아닌 게 한 자리가 있으니까 90분의 전체에서 순환마디 앞에 있는 08을 빼면 90분의 75가 돼서 18분의 15, 6분의 5네. 답은 뭐예요? A는 5. 자, 그 다음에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낸 것을 옳지 않은 것. 9분의 13에서 1 빼면 12, 3분의 4 맞네. 그러면 90분의 342에서 34 뺀 거니까 90분의 308 그러면 45분의 154 맞네. 그 다음에 90분의 58에서 5 빼면 53 맞죠? 그 다음에 99분의 297에서 2 빼면 295 맞고, 얘가 잘못됐겠네. 990분의 1, 2, 3, 5에서 1, 2 빼면 되니까 990분의 1, 2, 2, 3 그러면 4, 9, 5분의 3이니까 약분 안 되죠? 그래서 답은 5번 990분의 1, 2, 3입니다. 그 다음에 순환소수에 A를 곱하면 자연수가 될 때 0.3888 얘는 분수로 나타내면 90분의 35인데 얘는 약분을 하면 18분의 7이 되겠죠? 자, 근데 A를 곱했을 때 자연수가 된대. 그러면 A는 18이 될 수도 있고 18의 배수가 다 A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18과 36 답은 1번, 3번. 자, 그 다음에 5분의 1 그리고 x가 한 자리의 자연수일 때, 그러면 5분의 1에 한 자리라고 했으니까 9분의 x가 되겠죠. 0.x, 이거는 x는 한 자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서 0.1 이러면 9분의 1이고 0.2 이러면 9분의 2니까 0.x 하면은 9분의 x가 되겠잖아요. X가 한 자리니까. 자, 그 다음에 2분의 1 그러면 뭐 해야 돼요? 통분 해볼까요? 90분의 18, 90분의 10x, 90분의 45. 자, 그럼 x에 뭘 더해야 될까? X에 2, 3, 4가 될 수 있네. 그러면 합을 구해라 했으니까 2, 3, 4 더하면 9가 되니까 답은 5번. 그 다음에 0.6 얘는 9분의 6, 즉 3분의 2가 돼서 A의 역수를 구하자 했으니까 분모 분자 바꿔서, 그럼 1.3 얘는 9분의 13에서 1 빼면 9분의 12, 즉 3분의 4. 그러면 B는 4분의 3이네. 그럼 AB는 곱하라는 얘기니까 8분의 9가 되겠죠? 1번. 그 다음에 5분의 1, 이걸 좀 어려워하던데 10분의 1은 0.1, 100분의 1은 0.01, 1000분의 1은 0.001, 즉 요거는 0.11111 이렇게 될 거니까 0.1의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분수로 나타내면 9분의 1이네. 그러면 5분의 1 곱하기 9분의 1 구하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A의 값은 45다. 답은 5번. 그 다음에 0.454545 얘를 구하면 99분의 45죠. 분수로 나타냈을 때. 그럼 A의 값은 99분의 1이니까 0.0101이 반복이 되도록 해야지 되겠다. 그래서 답은 2번. 그 다음에 10번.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예요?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예요? 모든 무한소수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유리수로 표현할 수 있나? 안 되죠. 그 다음에 순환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순환소수는 다 분수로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유리수의 뜻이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걸 유리수라고 한다 하죠. 그러니까 2번 아니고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소수와 무한소수가 된다. 유한소수도 될 수 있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자, 우리 그래서 분수를 표현하는 거에는 유한소수랑 무한소수가 될 수 있는데 이 무한소수가 다 순환소수더라 라는 걸 얘기했었죠. 그래서 순환소수랑 유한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게 분수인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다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죠. 4번 맞고요. 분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뭐를? 순환소수를. 그래서 답은 4번, 5번. 8점. 3.46666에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유한소수가 되도록 할 때, 자, 얘는 계산을 해보면 90분의 346에서 34 뺀 90분의 312라는 분수가 되겠죠. 그럼 45분의 얼마야? 156. 그러면 15분의 52. 또 날 수 있네. 5분의 또 날 수 없네. 그럼 15분의 52. 그러면 15는 3 곱하기 5라는 얘기인데 뭘 곱해야 얘가 유한소수가 될까? 유한소수가 되려면 여기 있는 분모에 3을 없애야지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 그 다음에 어떤 기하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A는 분모를 잘못 봐서 0.158888 얘로 나타내고 B는 분자를 잘못 봐서 0.4747이 되겠다. 그러면 900분의 158에서 15를 빼더라. 그러면 900분의 143이고 얘는 99분의 47인데 A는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얘는 맞는 거고 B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얘는 맞는 거야. 그러면 맞는 것끼리 갖고 와서 99분의 143인데 얘는 1.4로 표현을 할 수 있죠. 왜냐면 자, 이거를 그냥 나눠서 143을 99로 나눠서 할 수도 있어. 근데 이걸 보면은 99라는 얘기는 소수점 아랫부분이 두 자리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숫자의 배열이 143이 돼버리면 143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99분의 143에서 앞에 있는 걸 빼야 돼요. 그러면 99분의 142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44가 되어줘야지만이 99분의 144에서 앞에 있는 1을 뺀다는 걸 생각을 하고 99분의 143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1.44의 점이 이렇게 찍히는데 얘는 1.4인 거죠. 그래서 요게 되는 거야. 이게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나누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뭐다? 1.4 땡 이게 되더라. 3번.
3분의 1 다 어차피 한 자리 자연수니까요. 이렇게 나타날 수 있죠. 자, 그럼 통분을 해봅시다. 18분의 6, 18분의 2x, 18분의 9. 그러면 x는 3은 안되고 4겠네. 그러면 5분의 1, 9분의 y, 3분의 1 통분을 해봅시다. 45분의 9, 45분의 5y, 45분의 15가 되니까 5y의 값은 y가 2여야지 되겠네. y는 2. 그럼 x는 4, y는 2니까 답은 1번. 그 다음에 어떤 자연수에 요걸 곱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요걸 곱했더니 그 계산 결과가 정답보다 1만큼 작아졌다. 어떤 자연수를 구하라. 어떤 자연수를 구하자. 얘를 x로 구하자. x라 하자. 그러면 원래는 x에 0.55를 곱해야 돼. 즉 9분의 5x야. 그죠? 근데 실제로는 x에 0.5만 곱했어. 그러면 10분의 5x야. 즉 2분의 1x란 말이죠. 근데 그 계산 결과가 정답보다 이 실제 결과가 정답 9분의 5x보다 1만큼 작대요. 그러면 x 구하면 되겠네. 지금 양변에 18을 곱해 봅시다. 여기도 18, 여기도 18, 여기도 18을 곱해 보면 9x는 10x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8이니까 x의 값은 18이 된다. 자, 그래서 답은 뭐냐? 18이다. 자, 이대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 남았네. 5번까지 풀고 넘어갈게요. 자, A랑 B랑은 한 자리 자연수래요. 그랬을 때 0.AB 요거랑 0.B 얘의 합이 0.3333이다. 자, 이거를 어떻게 구해야 될까? 얘는 99분의 AB라고 할 수 있겠지? 근데 AB는 A랑 B의 곱이 아니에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0.12 이거는 99분의 12인 거지 1이랑 2의 곱이 아닌 거죠? 자, 요거. 그 다음에 얘는 그냥 표현만 하는 거예요. BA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뭔가 앞에 있는 부분이랑 뒤에 있는 이 부분이랑 더해서 9분의 3, 즉 99분의 33이 나와야 된다. 즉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더했을 때 3이 돼야 된다. 그러면 1, 2 아니면 2, 1인데 A가 더 크니까 A가 2, B가 1이라고 하면 0.21 얘랑 0.12 얘랑 더했을 때 이게 나오죠? 그랬을 때 요거는 0. A가 2, 1이니까 여기서 요걸 빼자는 얘기지. 그럼 99분의 21에서 99분의 12 빼재. 그럼 99분의 9가 되네. 그러면 11분의 1이니까 11분의 1을 소수로 나타내면 답이 나오네. 그러면 11, 0.9, 그 다음에 0909가 반복이 되겠네. 그럼 0.0909 요거가 답이 되겠지요. 자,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